때마다 어머니들이 그 자리에서 카드를 다 꺼내셨어요. 그래서 왜 그랬냐면 고객은 이제 저도 매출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영어 계약을 할 때도 저도 옥스포드 리딩 트리는 풀세트 백십이만 천사백 원이거든요. 전 그 계약도 아주 잘하는 편이라서 이제 제가 계약을 많이 하면서 얻은, 얻은 게 뭐냐면 고객한테는 최대한 쉽게 다가가야 되고 고객이 듣고 싶은 말을 들었을 때에는 그냥 한 이백, 이백만 원도 카드를 꺼낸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공부를 해서 핵심을 딱 말했을 때에 그분들은 이제 당연히 이렇게 결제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솔어린이 인물을 어떤 포인트를 했냐면 첫 번째는 저희들 다들 영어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글 제품이 아닌데 어떻게 교사들이 우리 보고 또 책 팔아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저는 저도 옛날에 교사했을 때 그런 마인드가 너무 넘쳤던 사람이어서 절대 한글책 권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근데 제가 언제 딱 깨트리, 그것을 깨게 됐냐면 나는 한국 사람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우리는 한국 책을 읽고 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선생님이 한글책 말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어머니들께서는 영어 선생님이라서 한글책 못 말하, 어머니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내가 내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벽을 좀 깨트리셔야 된다는 게 일 번이거든요. 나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말하는 게 맞습니다. 선생님들 영어책만 읽고 자라나신 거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그게 일 번이고, 두 번째는 어, 저희들 이 책이 스무 권이거든요. 스무 권이면 집에 기존의 인물 책들이 위인 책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제가 한번 어머니들께 말씀 상담하기 전에 책장을 빨리 한번 딱 스캔을 하면 이제 인물들이 거의 다 있어요. 근데 요즘 인물들이 아니라 옛날 분들이 많이 꽂혀 있어요. 유관순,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저희들 나중에 포인트 배우시겠지만 위대하고 훌륭한 분이시지만 내 영, 내 인생에 그, 그닥 영향을 미치시지는 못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요즘은 멘토 멘토하기 때문에 멘토를 원하지 위대한 업적 이루신 분들과는 너무나 다른 삶을 살고 있는 나에게는 그분들은 잊혀져 가지 그냥 옆에 있는 태권도 관장님이 나에게 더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실적인 인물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스무 권 나온 책은 총 스무 명으로 되어 있는데 열 명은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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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에 우리에게 아주 영향을 미치시는 분들이고, 또 열 명은 공감할 수 있는 열 명으로 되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스무 권 하면 적은데 선생님 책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책의 제일 뒤에 보시면요. 그, 그 인물들의 영향을 준 인물 두 명이 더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한 권당에 세 권의 인물, 세 명의 인물이 들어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이십 권 하면 육십 명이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들께 선생님 권수가 작아서 하면 어머니 짠 뒤 인물이 더 있다, 깨알 같은 정보가 있다면 어머니들께서는 샤넬과 디올 그때 같은 시대였다는 것을 알면서 진짜 충격받으세요. 그런 것도 있고 펠레의 가장 좋은 스승이 아버지, 그것도 그 선생님이었다는 것을 그런 거 보여드리면 좋아하면서 적은 인물들이 아니 갑자기 육십 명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어머니들이 좀 만족하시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이 제가 어떤 나이 타켓에서 가장 계약이 다 나왔냐면 칠 세, 팔 세 어머니들은 얘기만 하면 거의 다 구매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한글 선생님이라서 계약을 넣고 플라톤이라서 계약을 넣고 영어라서 계약을 못하는 게 아니라 설명을 잘하는 사람한테 계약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거를 가져갔냐면 선생님들 부록에 보면요, 사다리, 꿈꾸는 사다리 책 아세요?
네.
사다리 보면요, 사다리 다섯 사다리가 있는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서 아이가 자기를 발견하게 되는 소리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활동형이다, 나는 사회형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저는 그 네 번째 사다리에 가면요, 나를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나는 사, 나는 약속 시간을 꼭 지킨다, 체크 체크하면서 저희들 홀랜드에 이제 직업, 직업 이론할 때에 그분의 그것을 제가 칼라 프린트를 다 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애들과 했어요. 어머니 얘는 예술형이고 활동적이에요. 어머 선생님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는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봤을 때도 그렇게 보인다면서 얘는 이런 형이 맞아요. 이 사다리를 통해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고 영향을 미치는 인물들은 샤넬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엉덩이 부분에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어서 한국의 의상 변천 박물관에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어머니들께서 뒤에 큐알코드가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아주 높으시고, 그리고 자기, 자기 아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테스트 해줬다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신임도가 이렇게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하나는 바빠서 못해가지고 그냥 갈라 했는데 얘는 안 해봐도 활동력 나 같더라고. 그래서 어머니 나중에 해보시고 얘 활동력 맞죠? 하면 어 선생님 맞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거 입고 있고요. 설명을 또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맞는 것 같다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계약을 좀 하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계약을 했습니다.